자, 15번에 2번 문제를 풀어보자. 15번에 2번은 곱셈 공식을 이제 물어보는 건데요. 요거를 계산을 하지 않은 게 좋아요, 여러분. 자, 여기가 다 곱하기, 곱하기, 곱하기로 되어 있으니까 뭔가를 곱하면 약분돼서 사라지는 걸 이용하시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계산을 하지 마시고요. 2 곱하기 2 이렇게 쓸게요. 왜냐하면 이건 2가 두 개 있다는 뜻이니까. 그럼 이거는 곱셈 공식에 의해서 합차 공식이잖아요. 그죠? 그러면 3 빼기 1, 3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죠? 여기도 4 곱하기 4 이렇게 계산하지 마시고 꼭 이렇게 쓰세요. 그래서 5 빼기 1 하나, 5 더하기 1 하나 이렇게. 여기도 6 곱하기 6 계산하지 마시고요. 이렇게 쓰세요. 7 빼기 1, 7 더하기 1 이렇게. 또 곱하기니까 8 곱하기 8 두 개니까요. 9 빼기 1, 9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죠? 자, 그러면요. 얘가 지금 다시 써볼게요. 2 곱하기 2고요. 여기가 2하고 4잖아요. 2 곱하기 4. 그 다음 여기는 4 곱하기 4분의 4 곱하기 6. 여기는요. 6 곱하기 6분의 6 곱하기 8. 그 다음에 8 곱하기 8분의 8 곱하기 10 이렇게 되겠죠? 그러면 지금 보면 2분의 2가 약분되고요. 4분의 4도 약분되고요. 6분의 6도 약분되고 8분의 8도 약분되는데, 자, 여기 2분의 4가 있고 곱하기 4분의 6이 있잖아요. 그럼 곱하기니까 요 4랑 여기 4랑 약분되고 요 6이랑 요 6이랑 약분되고 요 8이랑 요 8이랑 약분되니까 남는 거는 지금 2랑 10밖에 안 남았는데 결론은 2분의 10이니까 5가 정답이 되겠죠. 계산을 하지 않는 게, 응? 여러분 이렇게 계산을 해서 정답을 쓰지 않는 게 포인트의 문제였던 겁니다. 곱셈 공식, 합차 공식을 이용하는 문제.